네, 함수의 예제를 몇 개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예제로 어, integer형 변수를 하나 받아가지고 어, 이게 이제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판별을 하는 그러한 어, 함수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하기 전에 sharp define을 써가지고요. true라는 어, 단어는 일, 그 다음에 어, false라는 단어는 영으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예, 이 iseven 이라는 이 함수는 음, 전에도 설명했다시피 함수는 보통 대문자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단어마다 그 함수의 이름을 붙일 때 이렇게 어, 공백 문자를 underbar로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한다든가 아니면 붙여가지고 단어의 첫, 첫 글자는 이렇게 대문자로, 예, 그 단어의 첫 글자는 이렇게 대문자로 작명을 하는 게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많이 쓰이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이라는 변, 어, 넘어온 정수가 어, 짝수인지 아닌지를 판별을 하는 함수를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간단하죠. 어, return 어, 이렇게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if 아이에이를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면은 짝수니까요. 짝수면은 어, 참을 반환하고 아니면은 거짓을 반환을 하는, 이렇게 간단하게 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거를 줄여가지고 if else 문을 줄여서 물음표 연산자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죠. 이거를 줄여가지고 이렇게 작성을 해도 되겠습니다. 네, return 아이에이가 어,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면은 어, true를 반환하고 아니면은 false를 반환을 하라. 그러면은 어, return문에 걸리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요. 만약에 어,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면, 즉 짝수면은 true를 return을 하고 이게 거짓이면은 false를 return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함수를 이용을 하면은 음, 주어진 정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쉽게 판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함수의 선언을 이제 앞에 부분에다가 반드시 이렇게 붙여줘야지 되고요. 어, 이거 아이에이는 변수, 구체적인 변수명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어, 뭐 ix라고 할까요? 어, integer 변수를 하나 잡고요. scanf문을 써가지고 어, 이 변수를 이렇게 입력을 받게끔 하고, 그 다음에 if is even, 그 다음에 ix, ix가 만약에 짝수면은 printf even number 어, 이렇게 그냥 화면에 출력을 하도록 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아니면은 odd number 이렇게. 예. 이 프로그램을 보면은 어, 지금 음, 이 함수 이 함수를 호출하는 부분이 여기가 있죠. 그러니까 이 ix라는 값을 집어넣어 가지고 그러면 이쪽 ia 변수로 값이 대입이 되겠죠. 이게 짝수면은 이 함수의 전체가 뭐가 되냐면은, 만약에 짝수면은 이 함수의 리턴 값이 true가 될 것이고 홀수면은 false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true 값이 들어오면은 여기 printf문 even number가 실행이 될 거고 홀수 값이 들어오면은 이쪽이 실행이 되겠죠. 예, 이걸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실행을 어, 하기에 앞서서 이쪽에 지금 오자가 났습니다. 예, 물음표 연산자가 이게 빠져 있네요. 예, 물음표 연산자를 집어넣어야지 이 조건이 참일 경우에 어, true, 그 다음에 거짓일 경우에 false 이렇게 됩니다. 가독성을 좀 높이려면 전체에다가 이렇게 괄호를 쳐주면요. 전체에다가 괄호를 쳐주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긴 한데 괄호를 쳐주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어, 이 괄호 안에 든 값을 어, 리턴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괄호 안에 든 값은 이 조건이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true가 되기도 하고 false가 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예, 실행시키면 이제 문자를 입력을 하라는 창이 뜨는데요. 예를 들어서 삼을 입력을 하면은 odd number라고 떴죠. 삼을 입력을 하면은 이 함수 값이 예, false가 되기 때문에요. false가 되기 때문에 이 printf 문이 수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odd number라는 어, 출력 결과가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예, 예를 들어서 뭐 팔을 입력을 하면은 팔을 입력을 하면은 이 경우에는 이 함수의 값이 예, 참이 되죠. 참값이 반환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true하고 똑같이 됩니다. 아, true로 이렇게 치환이 되죠. 그래서 이 printf문이 수행이 돼서 even number라는 게 이렇게 화면에 출력이 되게 됩니다.
어, 이제 두 번째 예제로 주어진 정수가 어, 소수인가 아닌가를 판별을 해서 참거짓을 리턴을 해주는 그러한 예제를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별을 하는 알고리즘은 이전 시간에 간단하게 소개를 해줬죠. 그래서 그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어떤 함수를 작성하나 is prime number 라는 어, 함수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함수명을 작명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전에 얘기를 했었죠. 예를 들어서 is prime number 뭐 이런 식으로 어, 작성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단어하고 단어를 붙여가지고 새로운 단어는 대문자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끔 하는 어, 방법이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is라는 단어가 붙으면 보통 이제 참이냐 거짓이냐 이거를 판별을 하는 함수다 라는 거를 의미, 라는 거를 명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함수들은 is로 시작하는 경우가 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 정수가 어, prime number인가 아닌가 어, 이렇게 어, 그걸 판별을 하려면은 먼저 아이에이가 넘어온 integer가 어, 이보다 작으면 이거는 어, false를 어, 반환을 하게끔 해주고요. 이보다 작으면은 일, 영, 마이너스 이런 거는 이제 prime number가 아니기 때문에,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false를 반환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이상의 양의 정수부터 이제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앞에서 소개시켜 주었던 방법대로요. 어, for문을 이용을 해서 for문을 이용을 해서 사이수로 전부 다 나눠줍니다. 아이비는 이부터 어, 이부터 아이에이까지 이렇게 에, 아이비를 일씩 증가시키면서 아이비를 이렇게 변화시켜주고, 만약에 중간에 한 번이라도 아이에이를 아이비로 나눈 나머지가 아이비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었다. 그러면 이제 한 번이라도 떠, 나눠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합니다.
어, 여기서 브레이크를 해도 되고요. 한 번이라도 지금 아이비라는 요 변수는 아이에이 마이너스 일까지 돌아가는 거죠. 근데 한 번이라도 이게 나누어 떨어졌으면은 영으로 나눠 떨어졌으면 이거는 소수가 아니다는, 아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false를 어, 반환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 for문이 완벽하게 에, 이 for문이 완벽하게 반복이 다 끝났다면은 중간에 이 조건에 한 번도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한 번도 영으로 사이수로 나눴을 때 한 번, 한 번도 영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는 이 아이에이라는 숫자가 어, 소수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for문 밖에서는 네, true를 반환을 하면 되죠. 아, 여기 스펠링이 틀렸네요. 예, 이런 식으로 이 함수는 그러니까 어, 입력한 어, 숫자 아이에이가 어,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별을 하는 어, 그러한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어, 이쪽에서 이제 even number, even이 아니고 is prime number라고 이렇게 붙여보고요. 그러면은 이제 입력한 사용자가 입력한 정수를 이 함수에다가 이렇게 넘겨주게 되겠죠. 그러면 이 함수 내부에서는 저 숫자가 어, 만약에 소수면은 true, 어, 소수가 아니면은 false를 반환을 하게끔 어, 이렇게 함수를 작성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어, 함수 선언을 위에다가 적어줘야지 컴파일 할 때 오류가 나지 않겠죠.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쪽에 이제 어, prime number면은 even number라고 표시를 하는 게 아니고 prime number다. 네, 한글로 해볼까요? 네, 한글도 어, 표시가 되니까요. 소수, 그 다음에 이쪽은 어, 소수 아님 이렇게 그냥 어, 표시를 하게끔 음, 작성을 하고요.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어, 이제 입력을 해야 되 겠죠. 예를 들어서 어, 십칠이다. 십칠은 언뜻 보기에 소수 같은데요. 예, 소수라고 이렇게 판별이 됐죠. 십칠이라고 입력한 이 숫자가 이 함수로 이제 넘어가서 요 내부에서 어, 소수로 판별이 됐으니까 true를 반환을 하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true가 돼서 요거를 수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또 예를 들어서 어, 어, 다른 숫자를 대입을 해볼까요? 예, 뭐 이십육, 이거는 언뜻 봐도 소수가 아니죠. 이로 나눠지니까. 예, 엔터를 누르면 소수 아님. 그래서 이십육이라는 숫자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마찬가지로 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판별을 해보니까 소수가 아니다. 그러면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가 이제 false가 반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수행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음, 특정한 일을 수행을 하는 프로그램 부분을 함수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어, 작성을 해 놓으면은 전체적인 그 프로그램의 구조를 좀 더 프로그램을 좀 더 구조적으로 작성을 할 수가 있고, 메인 함수만 봐도 벌써 가독성이 높아지죠. 함수를 작성을 할 때 가독성을 좀 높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에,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함수명을 어떻게 하면은 그 함수가 수행하는 일과 관, 수행하는 일이 연상이 되게끔 작명을 하느냐, 그것도 프로그램의 가독성을 높이는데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세 번째 예제로 어, 팔 비트 숫자를 어, 이진수로 표시를 해주는 어, 그런 함수를, 함수의 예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팔 비트 숫자는 보통 어, unsigned 어, 캐릭터형으로 잡는데요. unsigned character, 예를 들어서 by a 이렇게 하면은 unsigned 캐릭터형으로 by a라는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근데 unsigned 캐릭터형이 라는 이 단어가 어, 자주 쓰는 데이터형이라면은 일일이 unsigned 캐릭터형이라고 써주기에 너무 길죠. 그래서 그거 이 어, 데이터 타입을 type definition 명령으로 어, unsigned 캐릭터형을 어, 바이트라고 표시를 하겠다. type definition 명령으로 이렇게 어, 치환을 하겠습니다. 네, type definition 명령은 요 원래의 데이터 타입을 프로, 이 프로그램에서는 바이트라고 어, 줄여서 쓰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unsigned character 대신에 바이트라고 이렇게 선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함수를 작성을 할 거냐면은 네, void형 출력값이 없다는 거죠. print 어, binary 어, 팔, 그 다음에 이거는 바이트형 바이트형 어, 데이터를 하나 받아가지고 이 안에서 이 함수 안에서 이 바이트형 데이터의 데이터를 이진수로 이진수로 화면에다가 프린트를 해주는 함수의 본체를 여기다가 작성을 이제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작업을 하려면은 바이트형 데이터를 어, 이진수로 작업을 하려면 비트를 하나씩 하나씩 떼내 가지고 음, 화면에다가 출력을 해주는 그러한 일을 해야지 되죠. 예, for 반복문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바이트형 변수가 뭐 십, 영, 뭐 십일, 영영, 일일이다. 예. 이 데이터 이렇게 이진수를 화면에다가 지금 표시를 하게끔 하려는 거죠. 원래 데이터를 십육 진수로 나타내면은 이게 뭐가 됩니까? 팔하고 이, 일이니까 아, 이거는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삼이죠. 예. 제로 엑스 어, 비삼이라는 이러한 이, 어, 십육 진수를 이러한 데이터를 이진수로 화면에 표시를 하게끔 하는 함수의 본체를 여기다가 작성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하려면은 먼저 어, 요 최상위 비트를 어, 화면에다가 표시를 하고 그 다음 비트를 화면에다가 표시를 하고 이런 일을 순차적으로 해줘야지 되겠죠. 그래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for문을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예. 어, 뭐 어, 캐릭터형 변수를 하나 아, 잡고요. 그 다음에 for 씨에이가 칠부터 어, 어, 일까지, 씨에이가 칠부터 아, 영까지 돌려야겠네요. 칠부터 영까지, 그 다음에 씨에이를 어, 일씩 감소를 시키면서 이 안에서 뭐를 하냐면은 printf, 그 다음에 정수를 하나를 어, 출력을 하는데 에, 교재에 나와 있는 예제, 그 예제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지 되는데요. by x를 어, 씨에이만큼 어, 오른쪽으로 shift를 시켜서 그거를 일로 그거를 일로 어, 일과 and를 취합니다. 예. by x라는 데이터를 씨에이만큼 오른쪽으로 어, shift를 시켜서 그거를 일로 일과 and를 취하게 됩니다. 이게 지금 어떠한 작업을 하게 될 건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음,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설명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by x라는 변수에 by x라는 변수에 아까 설명한 것처럼 뭐 일일공일, 어, 공공일일 이런 데이터가 있다고 치면은 팔 비트니까 숫자가 여덟 개겠죠. 제일 처음에 어, 씨에이가 칠에서 영까지 이렇게 반복문이 수행이 되니까요. 칠에서 영까지 반복문이 수행이 되죠. 만약에 씨에이가 칠이라면은 지금 씨에이가 이게 칠이라면은 by x라는 넘어온 이렇게 넘어온 데이터를 칠 비트만큼 오른쪽으로 shift를 하겠죠. 그러면은 그 결과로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제 칠 비트만큼 오른쪽으로 shift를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거 제일 최상위 비트가 일이니까요. 최상위 비트가 일이니까 나머지는 다 영으로 채워지겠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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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이 될 겁니다. 그러면 최상위 비트가 최하위 비트로 내려오게 되죠. 그런데 그것을 일, 일과 and를 취했으니까요. 일이라는 데이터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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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됩니다. 일과 and를 취했습니다. 이거하고 and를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 비트가 일이니까 일하고 and를 취하면 일이 되죠. 만약에 최상위 비트가 일이 아니고 영이었다면은, 영이었다면은, 최상위 비트가 영이었다면 영하고 일하고 and를 취하면은 그게 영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일하고 and를 취하는 거는 그 데이터의 최하위 비트가, 최하위 비트가 그대로 결과로 나오게 됩니다. 예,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알겠죠? 이제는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일이고요. 만약에 어, 이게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면은 씨에이가 이제 육이 되죠. 육이 되면은 육 비트로 shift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육 비트로 shift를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육 비트로 shift 하게 되면은 제일 맨 위에 두 개의 어, 비트가 이쪽으로 내려오게 되겠죠. 이쪽을 좀 지우고요. 육 비트를 shift를 하게 되면은 결과로 여기가 일일이 될 겁니다. 최상위에 있는 두 개의 비트가 어, 제일 밑으로 내려오게 되죠. 근데 일하고 또 and를 취하니까 제일 마지막에 있는 비트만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이게 씨에이가 육일 때는 두 번째 비트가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죠. 그것을 여기 printf문에서는 어, 화면에다가 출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면은 씨에이가 칠일 때는 최상위 비트를 어, 화면에다 출력을 하게 되고 씨에이가 육일 때는 그 다음 비트로 화면에 출력을 하고 씨에이가 오일 때는 그 다음 비트로 화면에 출력을 하게 되고 씨에이가 영일 때는 최하위 비트를 화면에다가 출력을 하게 됩니다. 예, 차례대로. 예, 그런 식으로 이 함수가 어, 동작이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함수를 이제 메인 함수에서 호출을 하는 어, 부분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방금 잘못 설명을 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어, 오른쪽 shift를 할 때는요. 일일공일, 공공일일 오른쪽 shift는 어, 최, 그, 비워지는 최상위, 비워지는 비트들이 최상위 비트로 채워지게 됩니다. 예, 그거를 제가 잘못 설명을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칠 비트, 어, 일곱 번 우 shift를 하게 되면은 결과식이 어, 최상위 비트로 채워지니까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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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됩니다. 예, 이 일이 계속 채워지면서 어, 이쪽이 영이 되는 게 아니고 일로 채워집니다. 근데 일하고 and를 취하면은 결과적으로 어, 제일 밑에 있는 비트만 빠져나오게 되니까요. 씨에이가 칠일 때는 최상위 비트가 화면에 출력이 되는 게 되는 동작은 어, 변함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오 비트를 shift를 했다. 어, 다섯 번 오, 오른쪽으로 shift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로 일, 일, 이, 최상위 비트가 지금 일이니까 일, 일, 뭐 일, 일, 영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다섯 번 shift를 하면은 요 비트가 어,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만약에 데이터가 <clears throat> 최상위 비트가 영, 일, 영, 영, 뭐 영, 영, 일, 영이었다. 최상위 비트가 영이었을 때는 이거를 우 오른쪽으로 일곱 번 shift를 하면은 최상위 비트로 계속 채워지니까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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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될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오른쪽 shift는 이동, 어, shift를 할 때 비어지는 왼쪽의 에, 최상위 비트는 아, 왼쪽에 있는 비트에 비어지는 자리는 원래 데이터의 최상위 비트로 채워진다는 사실을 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걸 아까 설명을 할 때 실수를 했는데요. 기본적인 동작은 어, 변함이 없습니다. 네, 이 for문을 돌아가면서 최상위 비트부터 한 비트씩 어, 화면에다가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어, printf, 아니 printf가 아니고 print 어, binary 팔이다. 예, 그냥 이 함수, 메인 함수에서는 이 함수를 바로 이렇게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로 엑스 아까 어, 한 데이터가 뭐였나요? 예, 삼, 뭐 에이삼이었나요? 에이삼 이거를 대입을 하고, 아, 이거를 수행을 하기 전에 선언 부분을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다가 써줘야지 되겠죠. 네, 이렇게 하고요. 이거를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아, 이게 어, 보기가 안 좋으니까요. 줄, 줄바꿈 기호를 어, 다시 첨가를 하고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오엑스 에이쓰리를 이진수로 표시를 하면은 어, 이게 A고 이게 삼, 일공일공 공공일일이 맞죠. 그래서 이 함수가 호출될 때 이 데이터가 byx 변수를 통해서 넘어가서 이 함수 안에서 각각의 비트를 화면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는 그러한 어, 동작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